야, 신호등이다.
카카오톡 이모티콘 알아?
신호등이다. <laughs>
네, 그러면은 마지막 곡 아쉽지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보여드리기 전에 팁박스, 네, 마지막으로 한번 돌 건데 아까 말, 말했다시피 팁박스는 저희 연습실비, 의상비, 앰프비로 다 사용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 공연이 재밌었다, 즐거웠다, 괜찮았다, 열심히 한다, 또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사랑도 괜찮고 오백 원, 뭐 백 원, 십 원, 쓰레기만 아니면 다 받습니다. 우리 막내 한 바퀴 돌 테니까 여러분 사랑 가득 담아주세요.
말 뒤져. 얼마째야? 만 원째? 블랙카드 좋아. 블랙카드 누구냐?
네, 그러면 이어서 마지막 곡인 불꽃놀이 보여드리고 저희는 멘트 할 건데, 뭐 일단 불꽃놀이 바로 보여드릴게요.